반갑습니다. 행운부동산 김도영 소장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주말 농장이나 체류형 쉼터 놓기 좋은 토지 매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마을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쪽에 가리는 게 전혀 없는 그런 상태의 매물이 되고요. 여기는 세종시에서부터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말 농장으로 관리하기 좋은 매물이니까요. 이런 매물 찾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은 마을길 3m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상태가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복도를 해서 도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상태의 매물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 밑에 부분들은 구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향후에 보강토 작업을 통해서 조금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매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여기 구거 부분에 유실수를 심으셔 가지고 관리를 하시게 된다면은 더욱더 토지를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도로에서 들어가는 길이 약 한 5m 정도 폭으로 해서 내놓는 상태가 되는데 도로와 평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가 좋은 매물로 좀 보시면 되는데요. 일부 구간들은 도로 부분하고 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작년에 깨를 심었던 밭으로 활용을 좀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바로 뒤로 해서 마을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과 농가주택들이 혼재되어 있는 모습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 앞에 전망들이 확 트인 전망이 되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육안으로 보더라도 약 한 1km 정도가 좀 될 것 같은데, 정안에서부터 천안이나 논산으로 가는 국도가 위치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접근성이 좋은 그런 곳이다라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수가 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정안 IC는 10분 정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공주터미널도 15분이면 갈 수가 좀 있겠고, 서세종 IC 10분, 세종시도 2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가 좀 되는데 천안 아산역은 40분이면 올 수 있는 위치 및 접근성들이 양호한 매물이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은 상태의 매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변에 여기 뒤쪽으로는 농가주택하고 농막이 전원주택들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마을의 앞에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매물인데 주변에 보시면은 전원주택들이 고즈넉하게 자리 잡고 있는 마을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 산들이 에워싸고 있기 때문에 공기도 좋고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위치 및 접근성이 좋은 매물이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매물입니다. 현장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밑에 구거가 있는데 구거 부분하고 여기는 약 한 3m 정도 단차가 있기 때문에 전망이 좋은 그런 곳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 내부에 보시면은 사철나무하고 감나무, 매실나무 등등해서 일부 유실수가 심어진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평탄 작업이 돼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주말 농장을 하시면서 한쪽에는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를 갖다 놓으시게 되면은 수월하게 주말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의 매물을 여러분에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아마 현장에 오시게 되면은 생각보다는 영상보다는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매물 내역을 소개를 드릴게요. 소재지는 공주시 의당면 오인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196평 648제곱미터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고요. 향후에 건물을 짓게 되시면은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적용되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적으로 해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소개를 드린 대로 여기는 추천 정도는 주말농장이나 체류형 쉼터가 알맞는 곳이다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세종시나 공주시, 아산 천안에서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들이 매우 양호하다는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수가 좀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활용하기 좋은 매물이니까요. 이런 매물 찾고 계신 분들은 저희 행운부동산에 꼭 연락을 주시고 현장을 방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 외에도 전원주택, 농가주택, 시골집, 토지매매, 농막 있는 토지 등등 해서 찾고 계신 분들은 유튜브나 구글, 네이버에서 행운집 부동산이나 행운땅 부동산 검색을 해보시면은 더 많은 부동산 매물 접할 수가 있으니까요. 꼭 검색을 하셔가지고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소중한 매물 저희가 접수 중에 있습니다. 접수해 주시면은 빠른 시간 내에 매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 더 좋고 더 싸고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